컴널이 오케이 오케이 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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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이 오케이 컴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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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케이건케요물케이 건너 이사이드케이사이드케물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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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케이 오이 오케이 오이 건너 물오이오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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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컴컴 오케이 오케이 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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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웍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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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브러 되기 되기 이브러스 노스티 파이브 포트 쓰리 투원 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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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잡? 근데 웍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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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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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웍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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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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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요 대문 있이요 웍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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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웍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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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웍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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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브러 사우 사우 아니다 자. 여브런노스노스티파4 3 2 1오면면미이 나이스 오케이 워킹 도스 워킹 도스 다시 노스로 하는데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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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위로 가야 돼 위로 가야 돼 프린트 앞에 주고 도스로 와까 왔던 대로 와 왔던 대로 와 왔던 대로 와 왔던 대로 왔던 대로 도스로 네노스로노스로노스로노스로노스로노스로노스로노스로스로스로스로스로스로 오케이 오케이 콤널스 콤스콤스콤스콤스 한번 할게요 스케이 오케이 오스로 어줘 뚫어줘 어줘 뚫어줘 뚫어줘 디펜스 디펜스 했는데 사우스 살로 5, 4, 3, 2, 1. 오며며미 제발 오케이, 오케이. 근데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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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가, 빨리가, 빨리가. 가, 빨리 사우스 아래로, 아래로, 사이로, 사이로, 사이로. 인사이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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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이드로. 왁사우스, 왁사우스, 왁사우스. 왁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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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사스왁우스왁사스왁우스왁사스우스 왁사우스, 왁사우스, 왁사우우스 왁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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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 지금 스 왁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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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왁사우스,

아래로, 아래로, 괜찮은데 어쩔 수 없어. 일러머. 아래로, 아래로, 오케이, 오케이. 늘 터닝 놀스, 터닝 놀스, 터닝 놀스, 터닝 놀스. 2, 3, 4, 5, 6, 7, 8, t 1 4 3 2, 1. 오면면미 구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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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차. 워크사우 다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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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인사이드 러 음. 해줘, 여러분들. 인사이드 러 인사이드 인사이드 러 인사이드 러 인사이드 러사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컴사우스, 컴우스컴사우 우리 이거. 우리 뒤잡히면 안 돼. 그냥 계속 지원해줘 계속 지원해줘 계속 지원해줘 우리 완전 쭉 빠질 게. 스트로스트로스트로 오케이, 오케이. 에브리 홀드, 홀드, 홀드. 에브리 노스 샬롯 5. 3, 2, 1. 오며며미. 구차, 구차, 구차. 커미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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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미 이밋커이 커밋 이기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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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데이 데모 이렇게 이렇 데모 렇사이드 데모 렇사이드 데모 렇사이드 데모 렇사이드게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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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이 이렇게 이렇게 이 이렇게 이렇게 이 이렇게 이렇사 이렇게 이사이드 가라 인사이드 가라 인사이드 가라 인사이드 가. 사이드사이드 오케이 이겼다 이겼는데 워크 하우스 있어 워킹 하우스 있어 워우 있어 어 워킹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여러분 여러분 왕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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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디가 왕가 가 왕가 있어 10초 인사이 근데 인사이드 때려 인사이드 때려 근데 컴커 컴해 컴못어 다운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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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얘들 우리 안 본다 얘네 우리 안 본다 올라간다올라간다올라다 근데 워킹 사우스 웨스트 어 워킹 웨스트 박혔다박혔다 워킹 웨스트 워킹 나잘 따라와 노스로 가지 말고 여러분들 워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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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스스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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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런스, 런스, 런스. 갈게, l o 런 s 런슬 s Lons, l o s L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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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s Lons, l o n 미 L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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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홀드 s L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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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o n 드 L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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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 아 s l o 아 s Lons, Lons, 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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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s Lons, Lons, 아 o n s 아 o n s 아 o n s 이 o n s Lons, Lons, l o 왕널스왕널스 에브런 웨스트디 웨스트디 빠! 볼3 2 1오면 명미. 굿굿 잡. 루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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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타고 노스이트 빠져. 노스이트 no 빠져. 루타고 노스이트 no 빠져. 노스이트 no 빠져. 노스이트 no 빠져. 와! 와! 근 빠질게 빠질게. 런런런 나이스 나이스. 와 우리 개잘했다. 와 미쳤다. 이거 그냥. 사실 프로앱이 어, 없어도 이겼을 것 같은데? <laughs> <존나 재밌다. 웃음>